안녕하세요. 돈되는 지식입니다. 오늘은 2025년 돈 버는 세 가지 핵심 트렌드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디지털 크리에이터 경제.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이 더 커지고 2025년에는 AI를 활용한 콘텐츠 제작이 대세가 될 겁니다. 특히 AI 툴로 빠르게 콘텐츠를 제작해 시간은 줄이고 수익은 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로컬화된 온라인 비즈니스. 글로벌 시장을 넘어 지역 특화 온라인 비즈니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컬 상품을 전 세계에 판매하거나 지역 고객을 위한 온라인 서비스를 구축하는 게 트렌드입니다. 세 번째, 웹 4.0과 메타버스 경제. 2025년은 블록체인 기술과 메타버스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됩니다. NFT와 가상 공간에서 부동산이나 디지털 아이템을 사고파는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예요. 지금 NFT를 단순 투자라고만 본다면 놓치는 겁니다. 메타버스 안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꼭 탐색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돈 되는 지식정보 많이 공유받아보세요.